아, 새참구나. 되게 잘 닦고 네네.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 살면서 쉽게 하는 말 중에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조상 탓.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뭔가 이게 실패했을 경우에 아, 나는 백이 없어서 이게 안 됐어.
네.
아니면 아, 우리 부모님이 그 뒤에서 배경이 안 계셔가지고 난 돈이 없어, 뭐가 없어. 이래서 막 다른 사람 탓하는 경우 많잖아요.
그래요. 늘 항상 불평거리가 너무나 늘어지게 많은데요. 하지만 이런 모든 핸디캡을 다 극복하고 성공에 이르신 분들을 보면 아유, 내가 이렇게 줄줄이 깨고 있는 이런 핑계거리들이 얼마나 부끄럽고 참 창피한지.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 금요 스페셜 만나고 싶었습니다의 주인공 바로 가난과 학벌 같은 그 여러 가지 핸디캡을
너희들은 모르지 우리가 얼마만큼 달리라는지. 저 푸른 바다를 건너서 저쪽 숲을 지나서 저 성난 기둥을 뚫고서
강의 요청이 너무 많아서 지금 26개국 다녀왔고요. 앞으로 200국 목표하고 있습니다. 금년, 내년까지는 다 한국말로 할 거예요. 저는 지금 영어로 강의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승현입니다.
김수목 사장님, 김영호 사장님, 정연주 사장님. 네, 다음은 유니시티 인터내셔널 챔피언스 클럽 멤버 더블 다이아몬드십니다. 한광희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여기 계신 모든 분의 스폰서님이시죠. 유니시티 인터내셔널 챔피언스 클럽 멤버 트리플 다이아몬드 박전 스폰서님이십니다. 네.
정말 들으면 엄청 슬픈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요, 택시요금 15,000원을 내고요, 50분을 들었어요. 50분, 왜 그러시냐고. 그리고 이제 곧 다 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만 했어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어떠세요? 불쌍하대요. 예, 불쌍할 수 있습니다. 또 그리고 불쌍해요. 지금 저희 부모님 세대들은 저런 모습을 봤을 때 우리가 불쌍합니다 얘기하지만 우리가 저런 모습이 되면 준비 안 했다고 욕먹습니다. 그러니까 기사님도 그런 모습이 되지 않게 준비하시는 게 좋을 거라는 얘기를 했어요. 사실 저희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 60명의 그 학생들이 있지만 선생님이 이 학생한테는 이런 얘기하고 저 학생한테는 저런 얘기하고 하나요? 똑같은 얘기를 해줍니다. 그죠? 공부 열심히 하라고 똑같이 가르쳐줘요. 10년이 지나면 20년이 지나면요, 다 각기 다른 대학을 가요. 또 30년 지나고 50년 지나면요, 삶의 모습은 다 달라요. 결국은 준비하라고 잘 살아야 된다고 얘기하지만 그거를 받아들이는 사람과 그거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의 삶은 하루는 별로 차이가 없지만 10년, 20년, 30년, 50년 지나면 엄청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유니시티가 한국에 온 지 19년 됐어요. 19년 동안 아마 이런 행사를 한 달도 빠지지 않고 했을 겁니다. 저는 8년 4개월 됐습니다. 또 저도 이런 행사를 8년 4개월 동안 끝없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 제가 8년 4개월 전에 유니시티를 선택했을 때보다 약 15배 성장을 했어요. 이곳에 정말 많은 분들이 오시지만 어떤 분은 그냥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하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정말 내 삶을 바꿀 수 있겠다, 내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겠다 해서 이 사업을 선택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시간에 아까 한강 사장님이 말씀하신 10군데가 넘는 데서 이런 세미나를 개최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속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더 큰 꿈을 가지시길 바라고요. 오늘 처음 오셔서 어색한 자리에 함께해 주신 많은 사장님들은 유니시티라는 이 네 글자를 꼭 기억하시기 바라면서 가시는 길 조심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모든 순서를 맞추려면 다.